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거는 사람이 항상 가, 계속 갖고 있으면 문제가 되는데 가끔씩은 들거든요. 불안감이나 그런 우울감도, 그러니까 정말 분위기 속에서 좀 그런 의미로 좀 장례식이나 그런 데에서는 우울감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. 안 그래요? 거기서도 웃고 있으면 그건 이상한 사람인 거죠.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그것도 조금 좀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자체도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또 다, 다른데 그거를 그때 긍정적인 생각을 막 갖고 있는 것 자체는 조금 그렇죠. 그때는 뭐 뭐라고. 그러니까 분위기에 따라서 또 감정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요. 그걸로 인해서 막 내가 우울해, 우울감이 들었다, 이게 우울증인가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는 거고, 그런다고 해서 맨날 긍정적인 생각만 한다 해서 그게 뭐 문제가 있나, 뭐 맨날 웃고 산다 해서 뭐 그게 문제가 있나는 뭐 그러지 않을 거예요. 뭐 본인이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항상 웃고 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당연히 더 좋은 거고요. 음, 그런 사람이 아마 이제 또 그런 데 가면은 이제 또 분위기가 또 막 그때로 바뀔 겁니다. 아마. 그냥 분위기를 좋게 보니까 이제 기분을 좋게 보고 이제 환경을 좋게 보고 있으니까 웃음이 나오고 그러는 건데, 그런 분위기 속에서는 당연히 우울하다라기보다는 좀, 좀 가라앉는 거죠, 이제 그냥. 평소 같지 않다 뭐 그런 느낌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. 그리고 사람이 맨날 우울해지, 그러니까 우울해져서 그거에 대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고 그러면 당연히 우울증인 건데, 그렇지 않고 그냥 한 며칠 정도 침울한 느낌을 가졌다면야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.